아, 이거. 아, 이거 참. 구청장님 계시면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, 진짜. 저희가 진짜로 가야 되는데 딱 마무리로 한 곡만 딱 더 하고 가는 걸로 그러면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추우신데 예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앉아 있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계속 얘기해서 죄송한데요. 저한테는 굉장히 큰 추억거리가 될 것 같아서 만약에 인스타그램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해시태그로 길위에 한동근이라고 같이 이렇게 제 이미지랑 같이 여러분들 이미지 해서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 계신 뭐 다들 바쁘신 거 압니다. 예, 알고요. 근데 만약이라도 시간 여유가 좀 있으신 분은 저희가 강남역 9번 출구에서 8시부터 9시까지 또 공연이 있을 예정이거든요. 거기에 오시면은 저희가 조금 더 준비한 것들도 있고요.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선물도 하나 있고 하니 꼭 같이 끝까지 공연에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마지막 곡은요, 지금 저를 여기에 있게 해준 곡입니다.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그 곡인데요. 마지막으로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해 들려드릴게요. 시계가 반대로 돌아가고 있어. TV 속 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. 내렸던 빗물이 올라가고 있어. 잊었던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. 도로 위에 차들이 반대로 달리고 온 세상에 모든 게 다 거꾸로 움직여. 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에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만남, 너무 아픈 결말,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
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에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되니까. 한 장씩 한 장씩 뒤로 넘겨지면 아팠던 일기가 지워지고 있어. 가루낸 사진이 모여들고 있어. 버렸던 미련이 돌아오고 있어. 삼켰던 내 눈물이 다시 뱉어지고 뱉었던 그 모진 말은 다시 삼켜지고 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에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내 너무 아픈 결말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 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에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돼. 여기가 우리가 이별한 그 슬픈 페이지 내 앞에서 네가 서서 울고 있어. 너에게 묻고 싶어. 너만 괜찮다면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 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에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되니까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